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조여진 방역구비 조치가 삼 주 더 연장됩니다. 설 연휴 이후인 이월 육일까지 식당과 카페 등의 영업시간은 지금처럼 아홉 시로 제한됩니다.
다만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은 네 명에서 여섯 명으로 조금 늘렸는데요. 정부는 다음 주쯤 우리나라에서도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한때 하루 확진자 수가 오십 명까지 떨어졌던 일본도 올해 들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며 최근엔 하루에 이만 명을 육박할 정도로 증가했는데요.
네, 오미크론의 무서운 확산을 막기 위해 이번 설 연휴에도 고향 방문이나 가족 친지와의 만남은 자제해달라는 게 정부의 요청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십사 일 경남을 찾았습니다. 윤 후보는 삼 일오 민주묘지 참배를 시작으로 일박 이일간 PK 지역 방문 일정을 소화합니다. 현대중공업그룹 조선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과 대우조선해양의 인수합병이 무산됐습니다. 이유 집행위원회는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시장 독점을 이유로 기업결합을 승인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함안군이 취약계층과 맞벌이 가구 학부모의 부담을 덜기 위해 초등학교 돌봄교실에 도시락을 지원합니다. 지역 내 열여덟 개 초등학교 사백구십여 명의 학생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여성 기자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오태완 의령군수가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오 군수는 지난해 유월 저녁 모임에서 한 여성 기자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패스 도입을 확대하고 나선 가운데 관련 논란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정부는 코로나십구 유행을 막기 위해 방역 패스 확대가 불가피하다는 입장인데요. 시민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여론은 지금 황다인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방역 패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완료했거나 코로나십구 음성을 확인했다는 일종의 증명서로 사전 확인을 받아야 주요 시설에 출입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달 초부터는 삼천 제곱미터 이상인 상점과 마트, 백화점도 방역패스 적용 시설에 포함됐습니다. 정부는 방역패스 강화 지침에 따라 확진자가 줄었다는 입장. 일부 시민들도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는 방역패스 확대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종식이 되기 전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계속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경각심이 생기고 말하자면 아, 안 맞는 사람들이 백신 안, 저, 주사 안 맞는 사람들이 아, 나도 맞고 자유롭게 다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무래도.
예, 저, 저부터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그 설치들이 되어 있는 곳이 좀 안전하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해야 좀 이 상황이 좀 빨리 끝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일부는 고통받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좀 해야지 좀 결과적으로는 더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역에 대해서 주사를 맞아야 하는 게 의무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어, 안 한 상태에서는 좀 더 사람들이 주 경계심이 많이 사라지지 않았나. 그거, 그걸 위해서 좀 강제력을 가져야 되지 않나.
하지만 방역 패스가 없는 미접종자는 백화점과 대형마트 이용이 사실상 불가능해진 상황. 온라인 장보기 등이 어려운 어르신 등 일부 소외계층은 생필품 구매와 같은 기초적인 경제생활에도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제 주변에 건강상으로 아예 못 맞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게 마트나 이런 데로 확대되니까 되게 불편해 하시더라고요. 뭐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주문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런 것조차 힘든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게 사회적인 약자들이 분명히 생기기 마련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자율적으로 좀 맡겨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국민들을 믿고 좀 맡겨줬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의식이 많이 높아진 것 같고 저희도 지금 가면 이제 습관적으로 다 기본적으로 하시는데 이제.
방역 패스 도입이 기저질환자 등 미접종자들에게 또 다른 차별이 될 수 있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기저질환자나 뭐 몸이 약하신 분들, 후유증이 좀 있으신 분들은 접종을 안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너무 방역을 만 치중하고 저걸 하다 보니까 그분들은 자기가 맞기 싫어서 안 맞는 게 아니라 자기 건강 상태나 여건이 안 돼서 못 맞았는데.
친구가 임산부인데 이제 한번 외식을 하려고 해도 뭐 코를 찌르고 나간다든지 되게 불편한 점이 좀 많더라고요. 그리고 백화점이랑 마트 같은 경우도 어, 마스크를 벗지 않는데도 굳이 이제 백신 패스를 적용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불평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는 방역 패스가 확대 적용되지 않았다면 사회적 거리두기 장기화로 오히려 더 많은 시민들이 어려움을 겪었을 거란 입장입니다. 자영업자들도 대체로 방역 패스에 호의적인 입장입니다.
그게 이제 생활화가 돼서 지금 일반적으로 보면은 일반 시민들은 거의 협조적으로 보고요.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앞으로도 저 시민들이 많이 협조할 거라 바라고 저희들도 또 거기에 호응해서 잘 적응해 나가야지요.
맞는 사람도 보호를 받아야 되니까 정부에서는 안 맞는 사람을 보호한다 하지만 백신을 성실하게 맞는 사람은 또 보호를 받아야 돼요.
제도 시행 이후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방역 패스. 개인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최근 방역 패스 중지를 요구하는 소송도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정부는 당분간 방역 패스 확대 정책을 고수할 계획입니다. 여론은 지금 황다연입니다.
네, 십오일부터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시작되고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는 오는 이십오일까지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매년 세법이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해마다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미리미리 챙겨야 절세 테크가 가능한데요.
정부가 올해 추가 소득공제는 늘리고 부가가치세 부담을 줄이는 정책을 추진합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세무당국이 코로나십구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에 대해 세정 지원에 나섭니다. 먼저 방역 조치로 피해를 입은 개인 사업자들의 부가가치세 납부 기한을 두 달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경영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업자가 납부 기한 연장을 신청할 경우 적극적으로 승인한다는 방침입니다.
집합금지나 영업 제한과 같은 방역조치로 매출액이 감소한 손실보상 대상 개인사업자 육십만 사천 명과 손실보상 제외 업종 중 인원, 시설 운영 제한 등으로 피해를 입은 개인사업자 만 육천 명에 대하여 납부기한을 삼월 삼십일일까지 이 개월 직권으로 연장합니다.
달라지는 연말정산 세액 공제율도 주목해야 합니다. 올해는 소비 증가분에 대한 추가 소득공제가 가능한데 이천이십일 년 신용카드 소비 금액이 이천이십 년보다 오 퍼센트 초과해 증가한 경우 증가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추가로 소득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 문화생활이나 전통시장, 대중교통 사용 금액에 대해서도 각각 백만 원까지 추가 한도액이 적용됩니다. 신용카드로 결제한 항목 중 신용카드 소득 공제에 더해 다른 공제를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비와 취학 전 아동을 위해 지출한 학원비, 교복 구입비를 신용카드 등으로 지출한 경우에는 의료비, 교육비 세액공제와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를 중복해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금 세액공제율이 한시적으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 상향 조정된 점과 야간 근로수당 비과세 생산직 근로자 범위가 상품 대여 종사자나 여가, 관광 서비스 종사자 등으로 확대되는 점도 올해 연말정산의 특징입니다. 이 밖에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의 소득공제 적용 대상 주택이 오억 원 이하로 통일된 점, 국가와 지자체 공무원이 받는 포상금을 근로소득으로 과세하되 연간 이백사십만 원 이하 금액엔 세금을 물리지 않는 점도 체크포인트입니다. 에스씨에스 박성철입니다.
키워드 뉴스 첫 번째 키워드, 대선 후보 경남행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가 십사 일 경남을 찾았습니다. 지난 육 일 당 내홍을 봉합한 이후 첫 지방 일정을 부산, 울산, 경남, 일명 PK에서 시작한 것인데요. 일박 이일간 일정으로 PK를 찾은 윤 후보는 가장 먼저 삼일오 민주묘지를 찾아 참배했습니다. 그리고 오십육 년간 무료 결혼식 봉사를 해 알려진 백낙삼 부부를 만난 뒤 봉암공단 기업인과 간담회를 가졌고 선거대책위원회 필승 결의대회로 경남 일정을 마무리하고 부산으로 이동했습니다.
수도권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PK 지역. 최근 선거를 통해 PK가 특정 정당 지지보다 선거 당시 정치 상황에 따라 흔들리는 스윙보터 지역이란 평가 속에 대선 주자들의 PK 러브콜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두 번째 키워드는 인수합병 무산입니다. 현대중공업그룹 조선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과 대우조선해양의 인수합병이 무산됐습니다. 이유 집행위원회는 지난 십삼 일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시장 독점을 이유로 한국조선해양과 대우조선해양의 기업결합을 승인하지 않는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지난 이천십구 년 심사를 개시한 지 이 년 이 개월 만에 내려진 결정으로 두 조선사 간 인수합병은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은 이유의 결정에 유감을 표명하며 최종 결정문을 검토한 뒤 시정 요구 등 대응 방안을 검토할 예정인데요. 변광용 거제시장은 인수합병 무산을 시민과 함께 환영한다는 입장문을 내고 공론화 과정을 거쳐 최적의 대안을 찾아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네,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경남 사랑 상품권입니다. 나올 때마다 완판 기록을 세울 만큼 인기를 얻고 있는 경남 사랑 상품권이 설을 맞아 대규모로 발행됩니다. 규모는 이백억 원으로 오는 이십일 일 오전 아홉 시에 오 퍼센트 할인가로 발행됩니다. 소비 심리 회복과 지역경제 활성화, 지역 소상공인 위기 극복 지원 차원에서 기존보다 발행 규모가 확대된 것인데요. 올해부터 시군에서 발행하는 상품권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경남 사랑 상품권의 할인율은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인하했습니다. 또 구매 단계가 아닌 결제 단계에서 혜택을 받는 캐시백형으로 전환해 효과를 높였는데요. 올 상반기에는 온라인용 상품권인 캐시백형 경남 이지 상품권도 시범 발행한다고 하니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창원지검 마산지청은 여성 기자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오태완 의령군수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오 군수는 지난해 유월 군청 출입 기자들과 저녁 모임에서 한 여성 기자를 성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의 기소에 오 군수는 입장문을 내고 일부 세력의 터무니없는 중상모략이라고 밝혔습니다. 통영 케이블카가 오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오일간 휴장합니다. 통영관광개발공사는 한국도로교통안전공단의 정기검사와 시설물 개선공사 등을 위해 휴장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블카 운행은 이십이일부터 재개될 예정이며 설 연휴 기간에는 명절 당일을 제외하고 정상 운영합니다.
함안군이 취약계층과 맞벌이 가구 학부모의 부담을 덜기 위해 초등학교 돌봄교실에 도시락을 지원합니다. 군은 우리 아이 건강도시락 지원 시범사업의 일환으로 겨울방학부터 주 오 회 돌봄교실 학생들에게 도시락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범사업으로 관내 열여덟 개 초등학교 사백구십여 명의 학생이 도시락 지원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의령군이 올해 국민안전보험 혜택을 확대 적용합니다. 보장 항목은 농기계 사고와 감염병, 자연재해, 교통사고 등 모두 스물여덟 개 항목입니다. 특히 올해는 가스 상해 사고, 헌혈 후유증 보상금 등 다섯 개 보장 항목이 추가됐습니다. 국민안전보험은 의령 군민이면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가입돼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률 경남경찰청장이 김해 동상동 외국인 거리를 방문해 외국인 명예경찰대와 합동순찰을 벌였습니다. 이 청장은 합동순찰대와 골목을 걸으면서 비상벨이나 씨씨티비 등 방범시설을 점검하고 범주로부터 취약한 부분이 있는지 살폈습니다. 이 청장은 취임 이후 한 달 사이에 네 번째 현장 방문으로 취임식 때 강조했던 주민 속에서 살아 숨쉬는 따뜻한 경남경찰 슬로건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을 앞두고 건설사업장의 현장 실무자 마흔 명을 대상으로 대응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입찰 공고 시 건설공사 안전관리 계약 특수조건 반영을 비롯해 시공 단계별 안전관리 정기회의 실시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안전, 보건, 조치 의무 위반으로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 사업장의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에게 형사처벌을 하는 법으로 오는 이십칠일부터 시행됩니다.
창원해양경찰서는 오는 십칠 일부터 다음 달 사 일까지 해양범죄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단속 내용은 불법 조업과 원산지 거짓 표시, 양식장 선박 절도, 해양종사자 폭행 감금 등 민생 침해 행위입니다. 해경은 범죄 우려가 높은 항구에 별도 전담반을 운영할 예정이며 사건 발생 시 신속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